하나 뺏겼다. 이거 해야 돼. 왜 휴방이 아니냐고요? 왜? 아니 왜 아니 님들 왜 저 휴방 안 한 거에 왜 믿을 수가 <laughs> 왜, 왜 이렇게 너 놀래? 아 나 근데 나 이거 다이아에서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아니야 안돼. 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.
야, 오리사 케 필, 오리사 필.
우리 다 피해 힐 받았겠지 이 자식아.
아, 잠깐만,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야 잡아 야 잡아 언니 쟤 잡아. 나이스.
나인, 나인.
아니 잠시만요. 아니 잠시만요 형. <laughs> 아 큰일 났다.
와, 살려줘. 그래, 아, 뭐지?
아니 아니 미친.
야, 나누고.
나 이거 너무 오랜만이라서 불이 불기 이거 이거 원래 궁 쓸 때 힐 밴이면은 피 안 차는 거 아니야? 아 방어구라서 치는구나. 죄송, 물기를 많이 안 해봐서 잘 몰라요.
야!
막 너무 쉬운데 근데?
야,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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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끝나면 쓸라 그랬어.
야, 존나 잘하는데?
<laughs> 아니 루시 많이 해봤으니까.
좀 개쎄는 거 아닌가, 이 정도면? 거 아닌가? 와우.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<laughs> 아니 버스 탈 수도 있지. 님들도 항상 버스 타잖아요. 지하철도 타고 택시 택시도 타고.
야, 뒤에 씨부레 뭐야?
뭐 있는데?
제가 도와드릴게요.
나이스.
공격받 좀 더 강화해드릴게요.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.
야, 피엘인데? 왜? 아, 또 뭐야? <laughs> 오픈 카톡
아니니까.
어, 뭐야? 아, 루시우 뭔데? 아우, 씨, 개새끼야.
밀었네. 그치, 둔피기도 잘 시켰는데.
어, 오랜만에.
에잉? 에잉이 왜? 응, 제일 싫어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아, <laughs> 아, 나 근데 방송 연장 많이 하면은 다음날 휴방가 시기 잡힐 거 인정. 나 거기 힐 안 돼.
얘는 나한테 맡겨.
어, 나이스. 좋아요. 잘하는데, 한조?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와우.
고통이 미... 이제 괜찮을.
나이스.
나 불붙었.
빠지자. 야, 빠져. 내, 내 맥크리 왜 이리 들어갔어, 미친놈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잠깐만 아프면 고통에서 배운 그 정도야.
야, 나 빨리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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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사, 뽕, 빨리 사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 나 불붙었어.
아니야! 와, 맥크리, 맥크리야. 우리가 다 일단 인정?
점수 영 대 영. 공수 변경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<laughs> 아니, 뭔, 뭔 하도 휴방에서야. 오늘 휴방 안 했잖아.
삼.
오늘 휴방 안 했잖아요.
공격을 시작합니다.
치료받아.
이 지금
잠들어라. 치료 실시.
쟤 잡아, 나이스. 이겼다.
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.
내가, 내가 잘했는데.